을사년 계미월의 운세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갑일간이 계미년을 본다. 요건 이제 귀인, 귀인에 의한 작용력이 일단은 붙고, 그 다음에 이제 문서, 정인이라는 문서 변동, 문서에 의한 변동, 귀인 출현, 그 다음에 이제 활동 무대가 만들어지는 거죠. 활동할 수 있는 무대나 일적인 관계가 펼쳐진다는 거죠. 활동 무대가 만들어지는 건데, 그 옛 동료나 인연의 다시 재해, 이런 것도 됩니다. 귀인작용이 따르는 것도 옛날 동료나 인간관계를 다시 복귀한다. 인간관계의 복귀, 회복, 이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금전융통, 금전융통, 금전적인 재물이 융통되는 것도 되죠. 정인의 문서적 변화라는 것도 새로운 일에 대한 가담도 됩니다. 새일 가담, 새로운 일에 대한 가담, 활동력, 이런 거죠. 원래는 이제 이게 관이 발달되어 있는 사주는 이렇게 정인 같은 운이 오면 직책이 전환되는 것도 되거든요. 직책의 변화, 그 다음에 이제 개명, 문서 변동, 뭐 크게 보면 뭐 이사부터 해가지고 뭐 올해 갑일간들이 양력 7월 달에 상반기를 이제 갈무리하면서 문서적 환경이나 인간관계, 권리나 이권, 인허가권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구색을 갖춘다. 새롭게 시작한다. 복귀한다. 재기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양력 7월쯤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얽히고 설킨 것들을 좀 풀면서 정리해서 시작하려고 한다. 이런 것도 돼요. 그래서 이런 운이 오면 갑일간 중에 육아휴직을 냈던 직원은 요때 이제 양력 7월 달에 육아휴직을 복직한다. 복직을 한다. 복귀 회복. 인간관계가 뭐 흐트러진 걸 다시 만나서 회복한다. 그래, 금전융통, 이런 것들이죠. 대체적으로 갑일간들은 계미월을 자체를 우리가 이제 나쁘게 해석을 하지 않는다. 갑일간 어쨌든 간에 좀 비교적 길조가 많다. 이렇게 보죠.
근데 뭐 갑일간 중에 요 미토에 형살이 많이 붙으면 뭐 이렇게 관계 변화를 많이 줍니다. 이권관계, 인허가관계, 사람관계, 관계 변화가 많다. 이래 또 해석하면 되고. 을일간들이 이제 계미가 오면 이제 백호의 편이라서 건강관리, 예, 건강관리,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사나 이동수 되고, 한시적으로 다니는 직장을 이제 이직하거나 휴직, 이런 거. 이직이나 휴직, 이런 것들도 많이 돼요. 대체적으로 이제 억울한 어떤 오해나 시비거리를 조심하라. 이럴 때도 이제 억울한 오해, 시비거리, 특히 이제 남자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 뭐 이런 데서 금전거래를 조심해야 돼요. 금전거래. 금전거래나 돈거래를 조심해야 된다. 을일간들은. 예. 올해가 이제 을이 이제 상관이 이제 발달되는 한 해이기 때문에 상관이라는 게 이제 계획 없는 활동의 변화거든요. 뭐 당초에 계획되지 않았지만 상황이 조건을 변화시키는 활동력이거든. 그 속에서 새로운 인간관계가 만들어지니까 보통 을일간들은 을사년에 연애사가 잘 열린다. 연애사 발동, 새일 가담, 무대 변동인데, 이 계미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좀 쉬어가는 운이에요. 실제 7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휴가철도 되죠. 휴가도 많이 갑니다. 특히 을일간들이 7월에 좀 이렇게 휴가나 뭐 이래 여행을 가는 경우도 많다. 근데 이게 조금 손발이 피곤한 거니까 건강을 좀 잘 이렇게 좀 소화기 계통 이런 소화기 계통의 건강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펴봐야 된다. 그 다음에 병화. 예, 병화는 이제 을사년이 이제 록이죠, 록. 록이 와서 이제 힘이 붙으면서 편재가 장생하니까 이제 원래 금전 활동이나 재물 활동이 이제 확장되는 건데, 이게 자꾸 이제 계수가 이제 관이 떴다는 거는 일종의 명분을 쫓거나 조직이나 이런 거 있죠. 활동 이런 것들이 뭐 재개되는 운도 됩니다. 모임 이런 것들이 다시 재개되는 것도 되고, 미토 상관은 한 번씩 이제 사람 관계에서의 어떤 실수나 갈등을 한 번씩 준다.
실수나 갈등이죠. 예, 이런 거 한번 올 수 있고, 뭐 이런 게 이제 계약이 이제 10개 중에 한 6, 7개가 되면 한 3개 정도는 갑자기 파기가 되고 막 이런 거 있죠. 이게 뭐 계약 취소 이런 것도 되죠. 근데 관이 자꾸 이렇게 대동되는 운세는 뭐 어떤 뭐 큰 거래처 같은 거예요. 큰 거래처와 관련된 이권관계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인허가 이권을 하더라도 큰 거래처 관계에 대한 인허가 이권. 예, 부동산을 한다 이러면 뭐 이렇게 부동산을 사고 팔고 하는 뭐 단체, 법인, 모임 이런 데 있죠. 그러니까 뭐 어떤 법인 활동이라든지 뭐 관공서가 된다든지 좀 이런 식의 어떤 뭐 어떤 조직이나 활동에 변화를 좀 이렇게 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미년 같은 경우는 이 관이 주는 프리미엄도 있고 상관에 의한 한 번씩 이렇게 엇박자를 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만사의 일이 계획된 대로 되지 않는다. 이 원래 인생이 그렇죠. 인생이 원래 인간의 어떤 운명학에서, 인간의 운명에서 인생을 논할 때 만고의 진리라는 게 뭐냐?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참 그런 것 같아요. 뭐 제가 이제 무수한 사람들 감명을 해봐도 정말 이 그 경제적으로 크게 성공한 사람이나 명예적으로 사회적인 명예를 크게 이루었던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인생을 되돌아보면 진짜 뭐 마음먹은 대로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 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성공한 사람도. 원래 그게 인생이에요. 항상 이제 계획한 대로 안 되는 거죠. 그 관계에서 또 해결책을 찾고 문제점을 또 파악하고 해결하고 고르면서 이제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이게 병화가 갖고 있는 장점이죠. 항상 병화는 희망을 가지고 긍정의 날개를 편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문제를 이제 오픈 마인드로 해결해 버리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죠. 아무튼 이런 관계를 이제 하라. 근데 큰 컨디션이 제가 판단할 때는 나쁘진 않다. 정화. 정화는 이제 계수 편관은 이제 이거는 약간 좀 피곤합니다. 이게 지금 백호대살을 달고 들어오기 때문에 구설, 시비, 그 다음에 건강 이런 측면에서의 갈등이 좀 올 수 있다. 편관은 원래 이제 약간 통제가 좀 심해서 더 이게 억압이 되는 인자이기 때문에 사람이 좀 답답하게 만들죠. 그리고 이 갑이라는 정인이 이제 입묘되기 때문에 문서 계약이나 이건 조심해야 됩니다. 문서 계약이나 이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별히 조심해라.
문서계약이나 이권, 인허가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각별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요 달만 좀 잘 넘어가면 됩니다. 갑신달이 그건 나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돈거래 같은 거 조심해야 돼요. 이 미토 같은 게 오면 양인이 되면 사람이 좀 예민해집니다. 예민해져서 뭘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뭔가 거기에 잡음이 한 번씩 분다는 거지. 그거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갑을병정, 무. 무토는 이제 천을 귀인작용. 귀인작용과 정재작용이죠. 귀인작용과 정재죠. 정재 이런 게 들어오면 이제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고정된 소득 창출되는 거 있죠. 예, 금전적인 어떤 혜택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 보통 귀인의 정재라는 건 이제 뭐 거래, 이권관계 이런 것들이 좀 만들어진다. 거래처의 활동이나 이권관계가 만들어짐으로써 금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혜택, 고정소득, 그리고 귀인 정재의 프리미엄이 있다. 하지만 이제 미토는 겁재이기 때문에 일득일실이에요. 일득일실. 들어오고 나간다. 근데 귀인이기 때문에 이런 운에는 뭔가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이 많습니다. 새일 시작, 발전, 변동. 그래서 이제 변화를 만들어내는 인자가 돼요. 양력 7월달이 무일간들은 새로운 변화에 어떠한 뭔가 용기를 내어 가지고 큰 산을 넘어가는 운과 같다. 여기서 이제 도전하는 운과 같은 거죠. 용기를 내서 큰 산을 넘어가는 과정에서 용기가 도전이 필요한 거죠. 이런 과정을 넘어가면서 경제적인 것들이 좀 많이 회복이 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토들은 좀 도전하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나름대로 성공을 한다. 예, 기토. 정말 이 기토, 제가 기토인데 양인 들어왔죠. 편재인묘죠. 내가 이 삶에 이 미를 잘 못 쓰는데 양인의 이 편재, 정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기세가 꺾여버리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금전 소모, 지출 이런 거죠. 뜨기는 이제 편재가 떴다 이거예요. 뜨기는 편재가 떴기 때문에 저도 일종의 역마살로 써요. 역마. 역마살로 쓰긴 쓰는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편재정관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뭐 오죠. 이런 양인 이런 것들의 장점은 뭐냐면 부동산, 뭐 예를 들어서 계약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문서에 도장을 찍는다는 거. 이런 것도 약간 양인 플러스 편재.
이런 것들이 출현하면 이제 이런 관계가 이제 들어오죠. 하여튼 뭐 금전 소모 지출이나 이 활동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좀 피곤합니다. 양인의 편재 인묘는 계미가. 예. 원래 이제 계미 저런 게 오면 이제 관인묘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정관의 인묘작용이죠. 계미 다음에 갑시 놓아도 이제 관이 이제 묘지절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운이 오면 실제 기토가 이제 계미년, 갑신년 이럴 때 이제 직업이 원래 직업궁이 굉장히 불안해져요. 이게 어떻게 불안하냐? 개인적인 자영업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현금이 조금 묶여버리는, 장사하는 사람들은 현금 유동성이 조금 묶여버리는 효과예요. 편재인묘. 근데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퇴사를 하거나 퇴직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직장 내에서의 입지 불안 이래 봐도 돼요. 이게 기일간이 직장 생활하고 있는 사람이면 이 계미달을 만나면 조직에서 입지가 좀 불안해지는 상황이에요. 아니면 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거나 좀 그런 어떤 모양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적인 스트레스 받으니까 양인 기질이 나오니까 막 때려쳐붙고 이래하고 이제 회사 그만두는 것도 많고. 기일간들이 하여튼 뭐 지난 계미년, 갑신년 이럴 때 이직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경금. 경금도 이게 귀인작용이 있죠. 귀인의 상관작용이니까 상관은 뭔가 생재의 논리로서 가니까 뭐 투자라든지 뭐 일을 뭐 추진하거나 이제 진행시켜 버리는데 귀인이 앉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경금이 이제 뭐 부동산 투자도 될 수가 있고, 부동산 투자도 될 수도 있고, 이제 뭐 새로운 사업이나 아이템에 투자를 많이 한다. 이 귀인작용 때문에 이 미토작용이 이게 일종의 말뚝을 만들어내는 효과. 뭘 이렇게 탁 두고 이제 오랫동안 써먹을 수 있는 무기를 만든다. 무기를 하나씩 만들어가는 시기가 되죠. 팔자 구조가 좋으면 계미월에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투자나 활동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좀 사주 구조에 따라 잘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이 투자 진행이나 이런 걸 통해서 금전적인 복을 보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편재가 입묘되고 갑편재가 힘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게 투자가 되면서 오히려 돈이 묶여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금융이나 이런 쪽 있죠. 은행에 금융을 빌려서 일을 진행하는 사람들은 이 금융에 대한 조절을 잘 해야 된다.
속도 조절. 속도 조절이라는 거는 뭡니까? 상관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 잘 봐야 되고, 금융에 대한 것도 이제 조절을 좀 잘해야 되죠. 그래서 경일간들이 계미월에 오면 뭘 막 이렇게 막 해보려고 막 이렇게 안간힘을 다 씁니다. 근데 좀 주의가 필요하겠죠. 무조건 돈 버는다는 게 아니고 막 일을 벌리려고 하는 욕구가 강한데 편재가 임목이 되기 때문에 이 돈이 많이 묶여 들어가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이때 눈탱이를 맞을 수도 있어요. 양력 7월 달에. 왜냐하면 올해 세운이 편관이기 때문에. 정재하고는 이제 응판 붙어가지고 뭐가 돈이 될 것 같은데 땅바닥에 편관이 떠버리면 저기 돈이 된다 생각인데 알고 보니 돈이 안 되는 것도 되고, 예. 경금이 을목이라는 어린 여자를 만났는데 그년이요 편관을 깔고 있으니까 꽃뱀을 만나는 것도 되고, 이 해석 다양합니다. 그래서 경일간들은 여자 조심, 돈 조심, 투자 조심, 인간관계 조심인데 이게 개미가 와버리면 눈이 시해 분다고 해요. 이게 조심해야 된다. 그 다음에 신금. 예, 요도 요 계수 떴죠? 요 계수 뜨면 뭐가 또 막아 벌린다. 예. 수생목 된 거예요. 식신생재 되니까 여기 편인이 왔죠. 그러니까 이제 문서거래나 인간관계 조심해야 돼. 인간관계, 문서거래 이런 것들을 각별히 조심해야 돼. 문서거래, 인간관계. 그리고 또 사주에 따라서는 이제 부동산 이런 거에 대한 것도 부동산 변동도 있다. 문서를 잡는 경우도 있지만 이럴 때는 파는 경우도 됩니다. 미중에 이제 을목을 보고 편재가 땅속에 묻어 있죠. 이게 축 맞거나 이래 보면 팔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식신이 자꾸 편재를 이래 보고 있고 미중의 을목이 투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부동산을 이렇게 매도하는 운도 된다 이렇게도 봐요. 금전 융통이 좀 열리겠죠. 그래서 이제 뭐 그 다음에 건강 조심해야 돼. 요 계수는 이제 식신은 문의를 띄어놨지만 미외 입묘가 되기 때문에 건강 조심해야 돼. 사람 관계, 건강, 인간관계 이런 거. 다만 이제 부동산 변동 이런 게 있고 이직도 가능합니다. 신일간들이 양력 7월 때 막 이직을 한다. 조직 내에서의 부서 전환이 왔다. 돈이 묶여버렸다. 사람 관계 때문에 시달렸다. 뭐 이런 것들 이제 많이 물으러 온다. 임수.
천간의 겁재, 그 다음에 정관이죠. 정관. 대운에서는 천일귀인의 편재의 상관이고, 겁재에 관이 떴으니까 이 비견겁재에 의한 것도 일종의 독립성 강합니다. 독립성이 강화되고 땅바닥에 정관이 떴다라는 것도 명분을 쫓아서 활동을 구하는데 스트레스 이런 게 많아요. 스트레스, 그 다음에 일복 붙는다. 그 다음에 다툼수 조심해야 된다. 다툼수. 명분을 쫓고 독립성이 강화되고 스트레스는 일복, 약간 다툼수 이런 거지. 이 스트레스 조심해야겠죠. 왜냐하면 이게 식신인 갑목이 입묘됨. 식신이 꺾이기 때문에. 식신이 꺾인다는 거는 이제 손발이 피곤한 거죠. 근데 다툼수가 뜨는 거는 겁재, 겁재 이런 거. 근데 미중에 이제 정화가 이제 정재가 숨어 있죠. 그러니까 재관이 무리지어서 이제 활동력은 만들어진다는 거죠. 활동력은 생기는데 나갈 곳이 생겼는데 막상 가니 손발이 피곤하고 스트레스에 사람 관계에 다툼수가 있다. 독립성은 강화되고 명분을 쫓기 때문에 이 자존심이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데 그 과정상에 뭔가 다툼수 조심해야 된다. 사람 관계 좀, 이 겁재를 조심해야 됩니다. 하여튼 천간에 겁재 같은 게 뜨면 좀 사람이 좀 예민해지는 성향이 있어요. 그 독립성이 강화되는 거지. 왜냐하면 이제 저 비견겁재라는 게 경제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이 겁재에 의한 경쟁관계에서 내가 이겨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막 독립성이 강화되면 뭐라도 한다고 해요. 막 이게 뭐라 하는데 이게 막 머릿속에서 지금 뭘 해야겠다는 생각이 뭘 하긴 하는데 그게 이제 손발이 피곤하고 다툼에 좀 이렇게 뭔가 좀 답답함을 좀 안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직장을 구하거나 구직활동하면 어쨌든 활동력은 열린다. 계수가 계를 보면 군신대자. 예, 군신대자가 이것도 약간의 비견이라는 것 자체도 독립성 강하죠. 독립성 강하고 일종의 이것도 하나의 역마작용이 붙는다. 움직인다는 거죠. 움직인다. 이게 또 편관이 앉아있기 때문에 일적으로 바쁘다. 손발이 피곤하게 활동하고 일적인 관계에서 움직일 일이 많다. 상관이 좀 입묘되는 거는 자유롭게 내가 뭘 잘 못하는 것도 되겠죠. 하지만 여기 비견운에 편관 왔다 이라는 거는 이제 모임이나 단체 활동, 모임이나 단체 조직화, 어떤 조직 내에서 프로젝트 같은 게 만들어져서 거기에 비견들끼리 쌓여가지고 미중의 기토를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단체화, 법이나 프로젝트 팀, TF팀 이런 데 막 섞여갖고 미토에 쏙 들어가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상관이 입묘됐다는 건 뭐냐? 아, 내 가기 싫다는 말도 못하겠다. 가기 싫어요, 하기 싫어요는 상관이거든. 식신은 연구하는 거니까. 하기 싫다는 말 못하고 잡히 들어가는 거지. 이런 거네. 그래서 일복이 좀 강화되는 흐름, 본인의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사람 관계가 모이고 중첩돼서 내가 조직이나 직장생활에 빨려 들어가는 흐름이죠. 그래서 막 이렇게 영업하는 사람들은 뭔가 그 회사 내에서 뭐 이상한 기획 행사, 무슨 행사, 뭐 조직에 뭐 하는데 내가 막 조직에 맞춰서 내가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 거지. 하기 싫은 것도 내가 어떻게 맞춰줘야 돼. 장단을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응용이야. 자꾸 저 비견끼리 모여져 가지고 서로서로 막 교차 발령 나면서 막 이래 눈높이를 맞춰줘야 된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